오늘은 괴테의 가장 큰 위대한 그 습관 중에서 뭐 기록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그 얘기를 나눌까 합니다. 항상 뭐 기록의 중요성을 얘기 드렸죠. 기록하는 과정에서 어떤 뇌의 창조성, 그리고 다른 사람과 공감하는 능력을 높인다. 뭐 그런 측면이 있는데, 그건 사실은 진짜 저는 그 개인적으로 사실 괴테가 뭐 사실은 괴테는 인류 최고의 어떤 천재라고 얘기하고 있죠. 뭐 그 경력이 너무 화려합니다. 뭐 젊은 시절에 베르테르 베스트 작가가 되고, 그 다음에 또 뭐 그다음 정치인으로서 뭐 바이마르 공화국의 뭐 수상으로서 이렇게 활동하면서 뭐 단지 수상만 있었던 정치인으로서 있던 게 아니죠. 그건 뭐 또 국립극장의 뭐 또 극단장도 되면서 또 연출가로 실제 연출도 하고, 그리고 또 뭐 또 사실은 또 뭐 그 의학 공부를 해가지고 실제로 그 다음에 인류가 발견하지 못한 그런 뇌의 어떤 중요한 부분도 발견을 하고, 또 그에 실증이 나서 나중에는 그 이탈리아를 훌쩍 떠나고 2, 3년 동안 하면서 또 그 그림을 거의 한 2000점 정도 남기는 뭐 그런 기이한, 참 어떻게 보면 그 뭐 엄청난 천재인 거죠. 그리고 나중에 파우스트라는 그 더 대작을 이렇게 만드는 아마 그런 위대한 참 그 인류의 영원한 롤모델이죠. 위대한 천재죠. 그 따라간다는 건 쉬운 건 아니지만. 그래서 괴테에 대해서는 저는 항상 제가 생각을 했죠. 괴테가 사실은 뭐 프랑크푸르트, 제가 이제 프랑크푸르트 로펌에서 잠시 있었는데, 프랑크푸르트에서 태어나서 그 실제로 생가를 가봤습니다. 근데 또 하나 그 괴테가 죽을 때 사실은 뭐 태어난 곳 자기가 선택할 수 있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한 20년 정도 살았던 거죠. 근데 죽었을 때 살을까? 그 생활을 어디냐 관심이 있었는데 그 장소가 바로 바이마르였습니다. 근데 바이마르에 대해서 괴테 하우스가 있는 것이죠. 근데 바이마르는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. 괴테 그 하우스인데 플러스에서 괴테 가든 하우스라는 게 따로 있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든 하우스는 어떤 자기 사무실이고 뭐 서재면서 또 뭐 친구들하고 모이는 어떤 그런 어떤 공간이었죠. 그래서 사실은 그 제가 이제 괴테 가든 하우스에 대해서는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누구나 자기만의 어떤 공간이 필요하고, 거기서 사실은 뭐 거기서 연애 편지도 쓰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사람들과 만나고 그 교회 활동을 했습니다. 근데 뭐 사실 실제로 그 가보면 그 뭐 2층 집이었는데 뭐 그렇게 화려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정원도 굉장히 어떤 자연스럽고 소박한데, 거기서 나름대로 어떤 그 뭐 호수도 물도 있고 뭐 그런 상황에서 굉장히 어떤 그 삶을 즐겼다는 생각이 그게 그대로 느껴지는 그런 장면에서 굉장히, 굉장히 소박하게 즐겼다는 것이죠. 그래서 약간 이제 얘기가 좀 설정이 벗어났는데, 그래서 괴테의 삶은 굉장히 우리가 그 연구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. 왜냐하면 가장 위대한 사람이고, 그리고 괴테는 거의 뭐 84살까지 살았죠. 뭐 베토벤 같은 경우는 50살, 뭐 실러는 그 전에 40살 정도에서 이렇게 생을 마쳤는데, 그 사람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자기 인생을 정말 즐기면서 그러면서 또 뭐 온갖 분야를 다 해본 거죠. 그리고 또 오래 또 장수하고 하는 그런 참 정말 가장 롤모델이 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 중에서 최근에 이제 다시 깨닫게 된 것은 그의 기록하는 습관이었습니다. 그는 이제 이탈리아 여행, 그건 이제 딴 게 아니고 그 정치를 하다가 뭐 여러 가지 이제 힘들고 뭐 염증도 느끼고 하다 보니까 훌쩍 떠나버리는 거죠. 뭐 그래서 그에 대해서 주위 사람들 오해를 받기도 하고 연인으로부터는 또 이렇게 상당히 뭐 떨어지게 되는 어떤 뭐 결정적 요인이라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만, 어쨌거나 이탈리아 여행을 하면서도 그는 또 놀라운 것은 그것도 계속 그런 그림을 그렸던 거죠. 그러니까 스케치 같은 걸 많이 그려 한 2000여 점 남겼다고 얘기를 저는 알고 있습니다만 참 그게 놀랍고 정말 멋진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또 하나 이제 알게 된 것은 그런 이제 항상 그게 종이와 펜을 가지고 와서 항상 기록, 자기 느낀 것을 항상 사상을 기록을 했다는 것이죠. 죽을 때까지 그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날짜도 기적하고. 그래서 결국은 저도 이제 느낀 것이, 아, 기록하는 게 중요하다. 왜냐하면 기록하는 과정에서 두뇌가 어떤 창의적인 활동을 해서 자기 것을 완전히 만드는 과정이 되고, 또한 다른 사람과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을 또 높이는 그런 어떤 의미 있고 창조주의고 뭐 굉장히 역사 의미가 깊은 그런 그 행동이라고 저 생각을 해왔는데, 괴테는 역시 이제 그 존재이기 때문에 그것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그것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도 그 기록을 하는 습관을 하자. 기록은 아프시니까 또 책을 읽고 싶은 생각도 들게 되고, 그 기록을 매일 쓰려면 또 뭐 계속 똑같은 얘기를 쓸 수 없고, 생활이 너무 단조롭고 뭐 그냥 날마다 그 생활이 그 생활이라면 기록할 것도 사실 없겠죠. 또 생각하는 것도 사실 생각하는 것도 굉장히 뭐 머물러 있고 더 발전되지 않는다면 사실은 뭐 새로운 생각이 없으면 또 기록할 수가 없겠죠. 그러니까 그건 삶의 활력이 발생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또 그래서 괴테 같은 경우는 그런 기록하는 생활을 했기 때문에 스스로가 굉장히 그 어떤 뭐 위대한 천재로서 그 추앙을 받게 되고, 또한 그 삶 역시 이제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활동적이고 역동적이고 즐거웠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